요한복음 14장 1절 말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가는 곳에 그 길을 알리라. 도마가 가로되 주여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네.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이제 죽는 그날이 점점 가까이 와서 제자들에게 그 준비를 시켰습니다. 물을 가지고 제자들의 발을 씻는 일을 몸소 친히 보여주시면서 이제 내가 떠나거들랑 너희들도 내가 너에게 한 것처럼 너희도 다른 형제들에게 그렇게 해라. 그렇게 가르치면서 이제 내가 너희들이 오지 못하는 곳으로 내가 지금 간다. 이렇게 하니까 이 제자들이 큰 충격을 받아서 어떻게 예수님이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왔는데 예수님이 이제는 우리가 가지 못하는 곳에 간다고 하니까 이제는 이별을 하는 겁니다. 더 이상 함께 있지 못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떠나버리면 그들은 외톨이가 돼버리고 지금까지 예수님 한 번 믿고 따라왔는데 너희들이 오지 못하는 곳으로 내가 간다 하니까 그들은 얼마나 근심이 되고 낭망이 됐는지 그렇게 참 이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이런 것은 이런 근심 속에 쌓인 겁니다. 이때 베드로가 왜 우리는 못 갑니까? 왜 우리는 못 갑니까? 예수님 가는데 나는 끝까지 따라갈 겁니다. 못 갈 리가 없습니다. 예수님 가면 나는 따라가면 됩니다. 끝까지 갈 겁니다. 이러니까 지금은 따라올 수 없지만은 후에는 따라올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 말이 무슨 말인지를 십자가 이 죽고 그 이후의 일을 모르니까 그 말을 무슨 말인지 모른다 그 말이에요. 모르고 근심만 합니다. 지금은 못 따라온다니까 나중에 따라갔다 그것도 무슨 말인지, 지금은 따라갈 수 없다니까 그 말에 그냥 근심이 걱정이 가득 쌓였습니다. 예수님 떠나면 이제 자기들끼리 살아야 되니까, 예수님 없이 살아야 되니까 이거는 얼마나 고통이고 얼마나 근심이며, 자기 있는 거 다 버리고 예수님만 따라 나섰는데 예수님이 이제는 너희들이 오지 못하는 곳에 내가 간다 하니까 이제 영원한 결별로 여겼던 겁니다. 그래서 마음에 큰 근심 속에 있을 때 그 예수님 말씀하시기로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하나님을 믿고 나를 믿으면 너는 근심할 일이 아니다. 전혀 근심할 일이 아니다. 오히려 참 기쁘고 감사할 일이지. 근데 하나님 믿음이 또 나를 믿, 이게 또 무슨 말인지를 모릅니다, 제자들은. 그러나 이것은 우리가 나중에 다 알 수 있도록 기록을 해서 우리의 구원 도리로 주신 겁니다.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둘을 믿으라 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또 예수님을 믿으라. 그러면 근심할 일이 아니다. 너는 근심이 없고 오히려 그 반대가 된다. 소망 중에 감사 중에 기쁨 중에 있게 된다 했습니다. 자, 그래서 왜 근심이 안 되고 이것이 기쁨이 되고 왜 이것이 소망이 되고 왜 이렇게 참 감사가 되는지를 우리가 자세히 이것을 주님이 선문답으로 이렇게 결론부터 말씀해놓고 설명 없이 그냥 쭉쭉 해버리니까 뭐 이해를 못하지만은 뭔가 이렇게 우리가 근심할 일이 아니라고 했고 믿으면 된다 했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을 가지고 자꾸 생각을 해서 뜻이 무엇인지를 알려고 하는 사람은 여기서 근심 없이 기쁨으로 예수님 이 약속대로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이것을 그냥 근심만 가지고 더 이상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거나 들은 말씀을 깊이 새기지 않으면 거기서 평안과 거기서 참 기쁨을 가지지 못합니다.
자, 근심하지 말라 할 때는 무슨 이유가 있어서 근심하지 말라 했지 근심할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결론부터 말해놓고 그 방법은 하나님을 믿고 또 예수님을 믿으면 근심할 일이 하나도 아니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단 말은 무슨 말인지 여기 나옵니다. 하나님을 믿는단 말은 그 뒤에 나오지 않습니까? 나를 믿는 하나님과 나는, 하나님은 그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를 가르치고 나는 예수님을 가르칩니다. 나 보내신 이가 하나님 아버지요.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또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하나님 아버지 아들인 예수님을 믿으라 그래요. 자, 하나님 믿는 것은 뭐고 뭐며 예수님을 믿는 것이 뭔지를 생각을 좀 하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실 때는 이유가 있었고, 하나님을 믿으라는 것은 무엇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에 대해서 믿을 것이 무엇을 믿으라 하는지, 예수님을 믿으라는 것은 무엇을 믿으라 하는지 이 간단하게 이렇게 해놓으니까 참 좋습니다. 딱 붙들기 좋고 요약해서 주니까 요약해서 생각이 좋고. 그런데 이 뜻이 뭔지는 좀 알기 힘듭니다. 요약은 전체를 붙들기는 좋지만은 세밀한 뜻을 알기에는 요약은 좀 불리합니다. 그래서 요약으로 간단하게 해놓고 그 다음에 또 그때는 또 자세하게 또 설명을 합니다. 그 설명해놓은 것은 좀 복잡해서 알기는 어렵지만은 그것을 이해하기는 좋고, 요약은 복잡하지 않아서 좋고, 요약해서 간단하게 붙들기가 좋고, 그러니까 둘을 다 가지면 그게 가장 좋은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먼저 간단하게 요약부터 했습니다. 근심할 일이 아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고 날 믿으면 된다. 얼마나 참 짧은 말 속에 그가 전체를 다 담아서 간단하게 이렇게 표시하니까 우리가 파악하기가 좋고, 또 이제는 하나님을 믿는 것은 뭔가 자세하게 설명이 나옵니다. 그디. 하나님 믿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것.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기 때문이다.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다는 것을 믿으라. 그 말이에요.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으니 이 거할 곳이 많다는 것을 믿으라. 그러면 근심할 일이 아니다. 자, 아버지 집이 어떤 곳입니까? 예수님의 아버지, 우리의 아버지. 예수님의 아버지는 우리의 아버지입니다. 예수님의 아버지의 집에 거할 곳이 많다. 거할 곳이 많다. 자, 거할 곳이 많다는 뜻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요거 하나만 오늘 해석해도 우리가 깨달아도 참 이 소망 가운데 살 수 있습니다. 거할 곳이 많다. 거할 곳이 많다 말은 집이 넓다는 뜻 아닙니까?
사람이 뭐 10명이 거할 곳이 있고 100명이 거할 곳이 있고 그럴 곳이 많단 말은 많은 그 사람이 거할 수 있고, 그러니까 그것이 굉장히 넓다는 것이요. 넓단 말은 그냥 물리적으로 넓다는 뜻이 아니고 거할 곳이 많단 말은 좋다는 뜻입니다. 굉장히 가치가 있고 굉장히 좋은 곳이다, 그 말이에요. 물리적으로 넓은 그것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는 물리적으로 굉장히 넓습니다. 우주 전체보다 더 영계까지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아버지 집은, 그 천국이라는 곳은 좁은 곳이 아니요. 물질계와 영계가 통일된 그 나라이기 때문에 물리적으로도 굉장히 넓은 곳이라. 근데 그것만이 뜻이 아니고 그 아버지 집에는 우리가 살기에 아주 가치가 높은 곳이 있다. 가치가 많다. 가치가 귀한 이 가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다. 가치가 높다. 그런 곳이 아버지 집이라. 천국은 이런 곳이요. 우리가 갈 천국은 그런 곳입니다. 거할 곳이 많도다. 거기는 어느 정도 갈 곳이 많으냐? 거기는 하나님의 아버지 집이니까 아들로 사는 곳이 아버지 집이요. 아버지란 말은 우리가 아들로 사는 곳이 아버지 집이라. 그 아버지 집이다. 아버지 아버지 한 말은 자기 아들이 된다 그 말 아닙니까? 아들 되는 구원을 가지고 영원히 살 곳이 바로 아버지 집이다. 아들 되는 구원을 가진 곳이다 그 말입니다. 아들이 되어서 영원히 살 곳이라. 그 아들은 아버지의 집에 살게 되고 그 아버지의 모든 유업을 받게 됩니다. 유업을 받는단 말은 모든 그 집에 제일 하나님 아버지 다음의 위치에 있도록 한단 말이에요. 존귀라, 그걸 존귀라. 존귀한 위치에 있도록 하는 것이 아버지 집에 갈 곳이 많도다. 아들로서의 사는 요 위치로 너는 살게 된다. 자, 아들은 그 집의 모든 종들 위에, 모든 소유 위에, 모든 그 땅도 있고 온갖 만물 위에, 그 위에 있는 것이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탕자가 집으로 돌아오니까 그 많은 종들도 많아 있고 많은 소유 바로 그 위에 세워버립니다. 아버지는. 돌아오니까 그 아이, 그 자기 아들에게 아무리 죄를 지어도 그 아들을 아들로 삼아서 신발도 신기고 옷도 제일 좋은 옷 입히고 가락지도 끼우고 내 아들이다. 모든 위치에 위에 세워버려요. 이것이 아버지 집에 갈 이 구원입니다. 아들 되는 구원. 지위가 그렇지. 지위가 그렇지. 또 지위뿐만 아니라 모든 소유를 다 자기가 모두 다 관리하며, 관리를 어떻게 합니까? 다스리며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는 그 일을 합니다. 아버지의 받은 것을 전부 은혜를 베푸면 또 은혜를 베풀고 베푸니까 그들은 좋아서 기뻐서 감사하면서 영광을 돌립니다. 자, 그러니까 그 나라는 영광을 받는 나라요. 부유한 나라요. 모든 부자의 아들 되는 구원은 존귀한 구원, 부자 되는 구원, 영광을 얻는 구원. 한마디로 말하면 그런 겁니다. 그렇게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굉장히 가치 높은 자로 이렇게 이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을 가르칩니다. 자, 이런 데보다 더 좋은 곳이 있습니까? 이런 구원보다 좋은 구원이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구원의 마지막은 아버지 집에 거하는 겁니다. 아들로서 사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의 구원입니다. 우리의 목적이요. 목적지요. 목적지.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겠느냐? 이런 것이 없는데 내가 이렇게 좋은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이렇게 많고 이렇게 귀한 이 구원이 아니면 너희에게 이런 말을 했겠느냐 그 말이에요. 별 수 없는 이 땅에 있는 집만한 그것밖에 안 되는 것, 좀 있으면 무너질 장막집, 그것이야. 그런 거 있다면 내가 이렇게 너희에게 일렀겠느냐. 근심하지 말아라고, 하나님을 아버지를 믿으라고 이런 말을 했겠느냐 그 말입니다. 그렇게 가치 없는 집이 아니고 지극히 존귀한 그런 아들로서의 구원을 내가 너에게 이렇게 준비하지 않았으면, 준다고 하지 않았으면 너에게 말했겠느냐 그 말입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그 아버지 집에 너희들이 거할 수 있도록 내가 예비하러, 내가 먼저 간다. 예비하러 간다. 선발대로 간다 그러면 선발대로 먼저 가서 내가 다 준비를 다 해놓고 너희들이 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가니까 염려하지 말아라. 내가 가서 다 준비해놓고 너희들은 뒤차로 후차로 뒤에 따라오도록 하는 거니까 염려할 일이 아니지 않느냐. 너희들이 그러고 올 거다. 너도 지금은 오지 못하나 후에는 너희들은 나를 따라오리라 그랬습니다.
그 베드로는 그 말 듣고 무슨 말인지 모를까. 지금 갑니다, 나는. 그때는 뭐 보다 지금 내가 주님한테 갑니다. 목숨을 바쳐서 가겠습니다. 나는 못 갈 것 없습니다. 이러니까 예수님이 올 수가 없다. 너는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성령을 못 받는데 어떻게 옵니까? 믿음이 없는데 어떻게 믿음으로 그렇게 걷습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너희들은 믿음이 없어서 내게는 못 오지만은 나중에 충만한 믿음을 가질 그때는 내게 오리라 그랬습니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먼저 처소를 예비하러 가니 안심하라. 내가 너를 떠나는 것이 아니고 너가 다시 오게 된다. 지금은 오지 못하는 후에는 오게 된다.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가 다 예비되면 선발대로 와서 내가 다 먼저 집을 다 지어놓고 마련해놓고 너희들이 오면 바로 거기에 거할 수 있도록 너가 예비가 다 되면 내가 다시 와서, 내가 다시 그때는 온다. 내가 다시 와서 내게로 영접해서 나 있는 곳 아버지 집에 너희도 있게 하겠다. 얼마나 그렇습니까? 먼저 가서 예비 다 해놓고 이제 주님이 다시 오셔서 가자 하고 데리고 그 아버지 집으로 같이 데리고 간다. 너는 내가 떠나서 영원히 없어지는 너와 나 완전히 너희들과 결별하는 이것이 아니고 더 좋은 이 땅에 무너질 장막집보다 더 좋은 영원한 아버지 집을 내가 가서 다 예비하고 예비되면 이제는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데려갈 테니까 아무 염려하지 말아라. 아무 염려하지 말아라. 근심하지 말아라. 그랬습니다. 내 가는 곳에 그 길을 너희가 알리라. 이제 내 가는 곳에 그 길도 이제는 가르쳐주겠다. 갈 수 있는 길 내가 다시 와서 그 가는 길도 내가 가르쳐서 너희와 함께 그 길을 오면은 이 아버지 집에 도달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 그 말입니다. 그럴 때 도마가 말하기로 어디로 가시는지, 주가 어디로 목적지가 어딘지 내가 알지 못하겠고 또 목적지로 가는 그 길을 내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모르겠습니다. 그 말이. 자, 목적지는 뭐라 했습니까? 어디입니까? 아버지 집이요. 아버지 집. 목적지는 이미 답이 나왔습니다. 목적지는 답이 나왔. 아버지 집이다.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은 아버지 집이고 거기에서 내가 다 처소를 미리 다 먼저 가서 준비 다 해놓고 다시 와서 너희를 데려가겠는데 어디로 어떻게 데려간지 무슨 길을 통하여 너희들이 갈 수 있는지는 여기에 말씀을 안 했습니다. 안 하니까 이게 예수님 말씀하시기로 내가 가는 곳에 그 길을 너희가 알리라 그랬다. 알리라 그러니까 이 도마가 우리는 모르는데 예수님 우리는 아버지 집에 가는 길을 모릅니다. 너희는 알리라 했는데 우리는 모릅니다.
어떻게 아니면 말도 안 했는데 말 알려주지 않는데 어떻게 압니까? 아버지 집은 조금 전에 물었지, 예수님이 대답했지만은 아버지 집으로 가는 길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다. 내가 곧 길이다. 이게 길이다. 아버지 집에 갈 수 있는 그 방편이다. 그 말이에요. 그 길로 가면 아버지 집에 도달하는 겁니다. 길과 목적지는 목적지를 위해서 길이 있는 겁니다. 길을 통해서 목적지에 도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길은 방편이요. 이 방편을 통해서 아버지 집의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믿음이라는 것은 구원을 얻는 방편입니다. 구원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 믿음이라는 방편을 써서 요 방편 외에는 없습니다. 믿음이라는 요 방편 외에는 없습니다. 요 믿음이라는 방편을 가지고, 즉 예수님을 믿는 요 참으로 믿는 요 방편을 가지면 아버지 집에 도달하는 이 구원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 구원을 받는 겁니다. 자, 그러면 구원과 구원을 이루는 그 방편의 믿음, 이 두 가지를 지금 가르쳐 줍니다. 구원이라는 이런 것이다. 아버지 집에 영원히 아들로서 사는 것이, 이것이 구원이다. 목적이다. 내 인생의 목적이다. 이 인생의 목적이 구원, 아버지 집에 영원히 아들로서 거하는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오직 방편은, 그 길은 하나뿐이다. 내가 곧 길이다. 나를 믿는 것이, 나를 믿을 때 나를 믿으라 그랬으니까 답이 맨 위에 있지 않습니까? 또 나를 믿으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아버지 집에 도달하는 그 방편이다. 그 말이에요. 내가 곧 길이요 그랬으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늘 이렇게 아버지 집은 거할 곳이지만은 이 구원의 이 소망을 가지고 사는 자는 복이 있는 사람이에요. 또 이 아버지 집에 도달할 수 있는 길을 발견한 사람은, 아는 사람은 참 복이 있는 사람이에요. 주님의 사활에 대해서 내가 믿을 때 아버지 집에 도달이 됩니다. 구원을 얻게 됩니다. 실상을 얻게 됩니다. 믿을 때. 자, 그러면 예수님을 믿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인가? 믿음이 무엇인가? 요거 하나. 또 믿음을 어떻게 우리가 가지느냐 하는 이 문제입니다. 아버지 집에 도달하는 방편은 예수님을 믿는 것이라는 것을 알았고, 이제는 예수님을 믿는 것은 그러면 어떻게 하며 그를 가지려면 가져야 되는데, 이걸 못 가지면 믿음이 없으면 아무리 믿음으로 살면 아버지 집에 도달한다는 알아도 믿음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믿음을 가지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는 다 그림의 떡이라 그 말이에요. 이제는 다 알기는 알아도 믿음을 실제로 가지지 못한다면 그는 그림의 떡이 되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온전한 요 믿음을 가지려면 어떻게 되느냐? 마지막 요 문제가 이제는 실제로 믿음으로 살라는 사람들이 봉착하는 그런 문제가 됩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믿겠다, 주님에 대해서 내가 믿습니다 해서 믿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주님에 대해서 그걸 믿는다면서 실제로는 안 믿는 사람이 대부분이고, 아무리 주님에 대해서 그걸 믿으려고 해도 이걸 의심이 나서 못 믿고, 이걸 믿는다 한 자기도 믿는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행하는 걸 보니까 행치 못하는 걸 보니까 이거는 믿음이 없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행하기까지의 믿음이 돼야 되고 계명을 지키기까지 믿음이 돼야 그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대속을 믿되 예수님의 대속을 실제로 벗지 않고 입고 끝까지 벗지 않는 그 행동의 그 믿음이 돼야 되고, 계명을 지킬 수 있는 그 믿음이 돼야 되고, 계명을 지키되 전부를 다 드려서 몸도 소유도 생명도 드릴 수 있기까지 행해야, 그 정도가 되어야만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온전한 믿음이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믿으면 구원 얻는다니까, 아, 믿으면 되지 뭐 나는 믿습니다, 나는 그런 구원 얻었다, 그게 아니라 그 말이에요. 그 믿음을 하나님이 보시고 행하기까지, 계명을 다 지켜 행하기까지 그 정도 믿음이라니까 거기서 전부 다 아이고 행해야 되니까 나는 이 행하지를 못하네. 자기 경험을 압니다. 몸과 소유와 생명을 다 드리기까지 해야 되는데, 아 그러면 내가 더 못한다. 그래가지고 믿음으로 얻는 구원이라고 좋아했는데 실제로 그 믿음이 행하기까지 다 드리기까지 믿음이라니까 막 거기서 이제는 근심이 되어서 이 부자 청년이 돌아갔다 했습니다. 자기는 믿어서 구원은 얻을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있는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이 주라니까 자기는 믿음이 있는 줄 아는데 줄 수가 없는 겁니다. 자기 있는 그 소유를. 그러니까 자기가 믿음이 없는 것을 비로소 알게 됩니다. 그래서 슬피 울며 돌아갔다. 슬퍼하며 돌아갔다. 이 말은 믿음이란 그렇게 만만한 것이 아니에요. 믿음이라는 것은 다 드리기까지 행하는 믿음 있기까지 마음으로 믿어야 되는데, 이걸 위해서 해결한 것이 바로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데려가겠다. 그런데 다시 온 것은 누굽니까? 이게 성령의 감동이에요.
다시 올 때는 성령으로 오신단 말이에요. 성령으로 와서 너를 감동감화 시켜서 이제는 믿음에 행하는 믿음을 믿고 행하는 믿음으로 그대로 다 들어서 행하는 믿음까지 해서 너희를 데려가겠다 그 말이에요. 성령을 받지 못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은 오셔서 그리스도 영이 육신을 입고 오셔서 대속을 이루었고, 그리스도 영이 육신을 입지 않고 오신 분이 곧 성령입니다. 성령은 오시면 우리 마음속에 바로 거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 밖에 거하지만은 성령은 우리 안에 거할 수 있습니다. 성령은 오면 영으로 오시기 때문에 우리 영으로 오셔서 우리 안에 거하셔서 우리를 감동 감화를 시켜버립니다. 그러면 믿지 못한 자가 다 믿게 되고 행하지 못한 자가 행하게 됩니다. 성령의 충만을 받. 자, 그래서 내가 다시 와서 너를 데려가겠다 그랬어요. 우리가 성령을 받도록, 받아서 믿음으로 살도록, 믿음으로 살아서 아버지 집에 도달하도록 그렇게 우리가 해야겠어요. 그래서 아버지의 성부 아버지의 사랑과 성자 예수님의 사랑과 성령의 이 사랑을 우리가 감사해야 됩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